네, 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산동 원룸이고요 싱크대 시공하러 왔습니다 올라가서 양중하고 네, 4층인데요 네, 다 까대기로 양중해야 됩니다 네, 양중하고 시공 시작하겠습니다 양중 다 했고요. 예, 철거도 다 했고 이제 시공. 예, 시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4층이라 힘드네요. <laughs> 예, 시작할게요. Days and the nights 시공을 마쳤습니다 일자 싱크대 예, 원룸용 예, 한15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부장 예, 상부장도 한1500되고요 그 옆으로 이제 신발장 예, 이렇게 해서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예, 감사합니다 아, 오늘은 네, 짜장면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예 오후에도 망포동 원룸이고요. 예, 싱크대랑 수납장 그리고 거울문 교체 뭐 이렇게 예, 시공해드리겠습니다. 네 여기 하부장 요거 철거하고요. 그다음에 안쪽에 거울문 예 요거 떼고 이제 거울문 달아드리겠습니다. 예 시공 시작하겠습니다. 하부장만 예, 철거하고 예, 시공해드렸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유리이 교체해드렸습니다. 친기수저 예, 친구는 이 친구는 이는분이 예, 따로 이제 다시 거예요. 예, 오늘 시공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